자, 백만송이 장년을 지나서 도당산 수목원을 향해서 산속으로 접어들었습니다.
아까 사람들 일로 넘어갔어.
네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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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잠시 길에 또 혼선을 일으켜서 다시 방향을 제대로 잡은 것 같습니다.
이쪽입니까?
내려가십시오.
아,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아.
네.
아까
다리를 건너야 됩니다.
우리가 아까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던 거잖아요.
음.
팔에 걸려가지고 팔에 안쪽에 바, 뒷발이 바깥쪽으로 가지고 이렇게.
도당 수목원으로 접어들었습니다. 아, 저 앞에 시원하게 분수가 지금 뿜어져 나오고 있어서 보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립니다.
근데 진짜 여기? 아, 여기 딱 김밥 까먹는 데잖아, 여기.
음.
어? 여기가 형 소풍 왔던 데 같아, 여기.
자, 저 뒤에 주영이 형은 조금 힘들어 하시면서 걸어오고 있습니다. 시선이 정면을 보지 못하고 땅을 보고 있다는 건 체력이 떨어진 탓이겠죠?
그런가 보네. 아, 여기는 지금 도당산 숲속인데, 어, 수목원.
수목원. 네.
아마도 이게 이곳이 제가 약대 초등학교 다닐 때 소풍을 왔던 <laughs> 예, 어머니가 싸준 김밥 도시락 들고 놀러 갔던 그쯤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.
음. 어.
예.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예, 감회가 새롭습니다. 가는 데마다 감회가 새롭습니다.
음.
예.
자, 이제 다음 코스 벚꽃동산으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입구, 맥락이 없잖아, 맥락이 형.
어느 좋게 입구로?
어디로 가야 돼? 길은 이 길이 맞나 보네. 왼쪽으로 가지?
자, 이제 본격적인 산길이라 호흡들이 조금씩은 거칠어지기 시작합니다.
그냥 딱 봐도 그냥 건강하다
박근양 친구가 제일 건강해 보이는데 탄탄해가지고
힘들어.
거의 오뚜기처럼 쓰러져도 쓰러져도 안 쓰러질 것 같은?
다시 일어나는 어떻게?
어, 어, 안 일어나, 안 쓰러지는 게 아니라 넘어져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.
제발 나 좀 넘어 넘어뜨리지 좀 마. 아,
<laughs> 자, 저희는 지금 도당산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
원정 구로선 계행형에서 만들겠다는 건데
다들 숲속 풍경에 침잠해서 말이 없이 계속 길을 걷고 있습니다. 네, 조그만 나무다리가 있습니다. 계곡처럼 보이는 밑으로 이렇게 이제 쭉 산들이 이어져 있고요. 아, 여기 산길 좋습니다. 위에는 이제 어, 산소들도 좀 있습니다. 밤에는 좀 지나갈 때 무서울 것 같기도 하고요. 아, 여기 이양규 묘 아닙니다. <laughs> 착각하면 안 됩니다.
이름 모를, 아, 이름 모를은 아니고 하여튼 지금 풀 속에 누워 계신 어르신이 계시네요.
어.
네, 멀, 멀어서 안 보이네. 전주 이, 어, 전주이씨신가 본데?
네.
한자가 잘 안 보여 난. 그러니까 꼭 성주산, 계양산이 아니더라도 원미산, 뭐 도당산 이렇게 부천에는 참 아름다운 산길들이 많다는 거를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.
네.
지금 걷고 있는 이 도당산 이 길도 참 좋은데요? 네.
저 처음 왔는데 이렇게 도심 한 공간에서 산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또 다른 어떤 도시생활의 묘미가 아닐까 합니다.
음. 오늘 보니까 또 맨발로 길을 걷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네.
예. 어, 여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.
네, 아주 네.
흙이 잘 다져져 있고 돌이 별로 없습니다. 맨발 걷기에도 참 좋은 그런 산길 같아요, 여기는.
그래서 둘레길 일 코스도 좋지만 여기 오늘 오 코스 이 이쪽 길도 나중에 좀 날씨 선선해지면 삼 사 오 걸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어우.
네.
가을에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, 여기. 봄에 또 벚꽃 필 때도 마찬가지고.
네. 그러게. 네.
예.
그리고 벚꽃동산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?
예, 맞습니다.
네.
자, 도당산을 지나 이제 춘의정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
원래 형이 있을 때 오 코스는 없었던 느낌이야.
아니 아니 오 코스까지 있었어요. 이 코스, 이 코스가 없었어.
둘레길 표지가 걸려 있습니다. 여기는 또 친절하게 이런 걸 노란 걸 잘 왔어 또.
응, 네, 이거 이게 좋다야.
여기 저기 성환이가 말하는 여기 이쯤에 잔디밭 바로 앞에 있네.
어, 뒤에네. 하여튼 막 그 구청 막 그 신대수도 막 쫙 내려다 보이는 그런 데가 있었는데.
누가 밤을 따서 이렇게 큐피트의 화살 모양을 그려놨습니다. 자, 도당산에서 춘의정으로 가는 길목에 지금,
여기가 벚꽃동산인가 보네.
지금 벚꽃동산 쪽에 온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가 도당산 벚꽃동산 맞네요. 저쪽에 표지판이 있는데,
예전에는 원래 제가 앞서
자, 요 내려오는 길 좌측편에 부천천문과학원이 지금 있습니다. 거기를 잠깐 올라갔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긴 계단을 지나 드디어 부천천문과학관이죠. 천문과학관에 도착했습니다. 잠깐 안에 들려서 휴식을 취하고 다시 길을 떠나겠습니다.